네, 안녕하세요. 박찬양입니다. 우선은 이 모든 영광을 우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저도 지금 이제 교회에서 사역을 하고 있고 또 교회에서 봉사도 이제 옛날부터 이렇게 해왔는데 우리가 이제 교회에서 사역을 하고 봉사를 할 때 정말 중요한 것이 뭐냐면요, 사랑이에요. 사랑. 고린도전서 16장 14절에 보시면요, 너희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바리새인들 중에 율법사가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예수님께 물어봤어요. 예수님, 계명 중에 가장 큰 계명이 무엇입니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리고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우리가 교회에서 봉사하고 또 우리 교회에서 사역할 때 우리는 종종 사람들한테 잘 보이려고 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목사님에게 잘 보이려고, 혹은 다른 성도들에게 잘 보이려고, 또는 내가 직분을 얻으려고. 정말 우리가 교회에서 봉사하고 또 사역할 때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우리 이웃을, 또 우리 성도들을 내 자신과 같이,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마음이 없이 다른 이유가 더 크면요, 하나님께서 그것을 기쁘게 받지 않으세요. 그리고 우리가 사랑하는 마음이 없이 이렇게 교회에서 봉사하고 사역하고 또 신앙생활을 하면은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지 않으시고 종교생활이 되는 거거든요. 종교생활과 신앙생활의 차이는요, 내가 정말 하나님을 어느 무엇보다 사랑하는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가, 그 차이예요. 우리가 교회에서 막 봉사하고 사역할 때 내가 이거를 하면 하나님과 좀 더 가까워지겠지, 또 이렇게 이런 마음으로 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우리가 교회에서 봉사하고 사역을 하는 이유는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가까워지려고 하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을 사랑하니까 봉사를 하는 거예요. 누가 시키지 않아도. 또 하나님과 가까워지려고 또 기도도 많이 해야 되고 또 성경책도 많이 읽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우리가 연애할 때 보면요, 사랑하는 사람이 생기면 그 사람이 너무너무너무 알고 싶어져요. 누가 시키지 않아도 그 사람에 대해서 알아가는 게 너무너무 행복해요. 그냥 막 그 사람에 대해서 알아가는 게 너무너무 행복한 거예요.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면요, 하나님에 대해서 너무너무 알고 싶어지고 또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가는 게 너무너무 행복해서 성경책을 읽게 돼요. 하나님과 가까워지려고 성경책을 읽는 게 아니라요, 하나님을 너무너무 사랑하니까 하나님이 너무너무 알고 싶어서 성경을 읽는 거예요. 또 누구랑 사랑에 빠지면, 사랑하는 사람이 생기면 항상 그 사람과 연락하고 싶고 또 그 사람이 뭐 하는지, 밥은 먹었는지 항상 문자하고 싶고 전화하고 싶어요. 수시로 아, 지금은 그 사람이 뭐 하지?
궁금해요, 계속. 그리고 연락하고 싶어지고. 기도하는 것도요, 하나님을 너무너무 사랑해서 누가 시키지 않아도 계속 수시로 기도하고 싶고 하나님과 대화하고 싶고요. 또 하나님과 기도를 할 때 시간 가는 줄 모르는 거예요. 그게 정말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나님과 기도하고 대화하고 관계를 맺어가는 거예요. 성경에서 하나님께서는 이 분별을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말씀하시거든요. 요한일서 4장에 보면요, 이렇게 말씀하세요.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음이라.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이 곧 적 그리스도의 영이니라. 오리라 한 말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지금 벌써 세상에 있느니라. 자녀들아, 너희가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그들은 세상에 속한 고로 세상에 속한 말을 하매 세상이 그들의 말을 듣느니라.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였으니 하나님의 영을 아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한 자는 우리의 말을 듣지 아니하나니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이로써 아느니라. 다음 구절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아멘. 주여. 바울 사도도 고린도전서 13장 13절에 보면은 믿음, 소망, 사랑 중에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고 했고, 로마서에서도 모든 계명의 완성은 사랑이라고 했거든요. 이런 것처럼 우리 한국에도 또 우리 다음 세대에 부흥이 찾아오려면요, 세대 간에 사랑하는 마음을 먼저 회복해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먼저 회복해야 돼요. 우리가 교회 나갈 때 남들한테 잘 보이려고 다른 사람의 시선 때문에 교회에 가는 것이 아니라요, 정말 하나님이 너무너무 사랑해서 하나님이 너무너무 만나고 싶어서 하나님만 바라보고 그렇게 교회에 나가는 거예요. 신앙생활을 하는 것도 너무너무 하나님이 사랑하고 성도들이 너무너무 사랑해서 봉사하는 거거든요. 한국 땅에 부흥이 찾아오려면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먼저 회복하고 서로 세대 간에 사랑하는 마음을 회복해야 돼요. 우리 젊은 세대들은 윗세대를 사랑하고 또 정말 감사한 마음을 항상 가지고 있어야 돼요. 분별한다는 이유로 서로 비판하고 비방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사랑해야 돼요. 이럴 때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 한국 땅에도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참된 회개가 있는 부흥이 이룰 줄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도 북한이나 중국의 지하교회에서는요, 목숨 걸고 예수님 믿고요, 목숨 걸고 예배드리고 또 목숨 걸고 복음 전하고 있어요. 우리가 지금 이렇게 편하게 예수님 믿고 또 신앙생활 할 수 있는 이유는요, 물론 하나님의 은혜지만 또 우리 윗세대 분들께서 우리 세대를 위해서 정말 눈물로 매일매일 기도해 주시고 또 희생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축복해 주시고 은혜를 주셔서 우리가 이렇게 편하게 신앙생활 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우리 좋으신 하나님은요, 사랑의 하나님이시고 또 언약의 하나님이세요. 우리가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고 또 전심으로 기도하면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세대만 축복해 주시는 게 아니라요, 우리 다음 세대까지 또 다다다음 세대까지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고 축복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샬롬.